이런 걸 충분히 설명하고 가서 접촉을 해야 의혹을 안 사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아무것도 나 이렇게 저기 정책적 개념이 없는 도지사는 아까 임진왜란 이후에 처음 봅니다. <laughs> 그 도지사 소속이 국민의힘인가요? 제주도 도지사가?
아,
<laughs> 민주당이구나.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변호사님. 예.
나는 또
변방에서 외치는
정치 소도리.
변정소 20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변방에서 늘 중심을 꿈꾸고 있습니다. 변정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가는 분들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국가와 민족을 위한 보수정치의 재건을 꿈꾸면서 오늘도 쓴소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허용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내 편이면 최고, 적으로 만나면 최악, 다투면은 양보가 없지만 뒤끝도 없는 모난돌, 언론학 박사 문윤택 전 제주국제대 교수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변정소를 진행하고 편집하고 있는 저는 유사 언론인 시사팟캐스터 고칼입니다. 네, 저희가 뭐 그런 생각 좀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주 지역 이슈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뭐 워낙 이슈들이 많아가지고 요것도 이제 저희 아까
제주 지역 이슈에 대해서 별로 드릴 말씀이 없어요.
일부에서 했던 것처럼, 예.
아예 희망을 거뒀으니까.
아니 근데 저 문 교수님이 어쨌든 우리 그 서울에서 한 몇 주 계시다가 오셨는데 서울에서 이렇게 딱 뭐 지역 뉴스 이렇게 뭐 좀 귀에 쏙 들어오거나 이렇게 좀 보이는 거 좀 있었습니까 혹시?
뭐
아니요, 뭐 딱히 그런 거 생각나는 거는 별로.
비행기 타고 간 거 있잖아요. 비행기 타고 저기 유럽 간 거.
아, 유럽 간 거. <laughs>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그 오영훈 도지사가 9월 달에 이제 7박 10일인가 아무튼 뭐 거의 일정으로 북유럽을 다녀왔습니다. 뭐 예. 뭐 가서 이제 뭐 중앙정부 거기 지방정부 뭐 기업들 관계자들 요렇게 만나고 왔는데 엊그제 그 도청에서 열린 그 한 행사에서 제주가 세계의 중심이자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라고 정말 민선 8기 들어가지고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라고 이번 북유럽 순방 결과를 자평을 했습니다.
알맹이가 뭔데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 뭔가가 있긴 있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또 바로 동남아 순방을 이제 또 가시는데 뭐 물론 저는 뭐 지방 정부의 최고 의사결정권자라서 뭐 이렇게 외국 가는 거 저는 뭐 좋다라고 보는데 우리가 대통령이 해외 순방도 성과가 없으면 언론들이 막 뭐라 뭐라 하지 않습니까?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 저 해외 순방을 가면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거 뭐 당연히 뭐
그러니까 북유럽 순방은 뭐 그런 거죠.
목적이
어쨌든 그 우리 제주도가 그 뭐 나름대로 이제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이제 그 지방 정부로서 최초의 뭐 뭔가를 뭐 목표를 갖고 있거든요.
무슨 목표?
2035년까지 이제 그 뭐 탄소 발생을 제로로 만들겠다.
음, 음, 그거고 서유럽 방문한 거고 뭐 북유럽.
그러니까 북유럽에는 이제 뭐 나름대로 이제 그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기업이 많고 뭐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또 거기들하고 좀 이렇게 얼굴도 보면서 좀 친숙해지고 다음에 할 때 좀 우리랑 같이 뭐 하나 좀 해봅시다 뭐 이렇게 요런 나름대로의 그 포석을 깔고 이렇게 갔다라고 하는데 사실 어떤 성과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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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발표를 했을 거 아니에요, 성과.
성과는 발표는
동유럽 갔다 왔으면 뭐 순방 결과 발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보도자료는 한 7개 나왔습니다. 순방 기간 동안, 예, 아니, 보도자료가 한 7개 나왔는데 그 보도자료 7개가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뭐 지방정부라든가 뭐 주정부, 뭐 거기 이제 뭐 기업 관계자분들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우리 지사님, 예, 악수하면서 사진 찍고 뭐 앞으로의 상호 협력을 다짐했다.
근데 난 못 봤는데. 음, 음, 음.
뭐 이런 거.
이게 상호 무슨 협력?
예. <laughs> 상호 무슨 협력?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그러니까 진짜 뭐, 노르웨이 가서 신문 보니까 저 일정 발표할 때 보니까 무슨 에키노르인가 뭐 저 에키노르 네덜란드인가 거기요.
예. <laughs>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예, 에퀴노르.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제 추자도 해상풍력 3기가와트의 아무 대한민국 아니, 동아시아에서도 아마 제 최대 규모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를 추진하고 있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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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부유식 해상풍력입니다. 이게 바다 위에 그러니까 지하에 고정하는 게 아니라 어,
네, 떠 있는, 예, 부표처럼 떠 있는, 예,
어, 이거에 대한 우리 태풍 진로인 안전성 검증, 전 세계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검증이 저는 끝나지 않았다고 이렇게 알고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외국 검증, 안전성에 대한 검증, 또 지금 환경, 탄소 중립만이 환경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해상 자원에 대한 안전,
네, 예, 예,
전자파 발생, 그다음 소음으로 인한 어류 피해, 이런 거에 대한 검증이 안 됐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검증과 대책 마련이 안 돼 있다. 예,
검증한 사례도 전 세계적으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놓고 그 사업을 추진하고 싶은 업자를 의사결정권자가 가서 만난다.
예, 예. 만났죠. 예.
인허가권자라고 했죠, 본인이. 예, 예.
인허가권자가 가서 만난다. 이거 누가 그걸 순수하게 바라볼 것이며 누가 아 잘하고 있다라고 손을 들어주겠습니까?
음, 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의혹만 양산할 수 있는 우려가 있다.
의혹만. 그렇죠.
그러면 도민들에게 충분하게 설명해 줘야 돼요.
네.
업자를 만나려면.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업자를 만나서 갔다 와서 충분하게 도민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음,
도지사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그렇죠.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비판받는 것보다 더 심한 문제예요, 이게.
체코 원전보다 더 심각한 문제다 이거죠.
그렇죠.
예, 예.
체코 원전은 나름대로 어쨌든 간에 기술적으로 뭐 저 미국하고 여러 가지 협상을 해야지만 우리가 그걸 수출하는 거고, 이거는 그 업자들 갖고 업자들 돈 벌으라는 거잖아요.
예, 좀, 예, 싸바싸바를 해야 되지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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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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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예, 예, 예.
우리가 사업을 하는데 너네 기술 지원해달라.
음, 음.
이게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업자 와서 우리 바다에서 돈 벌어가라는 얘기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면서 고용 창출 효과도 거의 없어요.
맞습니다.
우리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공장이 제주도 들어와서 해서 우리 주민들 저 인력 채용하고 일거리 양산하고 하는 거하고는 개념 차원이 다른 문제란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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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외자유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도사리고 있는데도 아무런 설명도 없이 가서 만난다.
네, 예.
이거는 매우 부적절하다.
부적절하다. 동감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설명을 반드시 도민들한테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그 저 풍양 계측기 단지가 한 1년쯤 되는 걸로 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도 발표하고, 그리고 저 전남도가 진도 그 해역, 전남도 해역이라고 관할권도 내부적으로 조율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도 정부가 조율해야 되고 앞으로 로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다음에 에퀴노르가 와서 사업을 한다고 하면 우리 도민들한테 어떤 혜택이 돌아올 것인지, 제주도의 경제 발전에 어떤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인지 이런 걸 충분히 설명하고 가서 접촉을 해야 의혹을 안 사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해상 관할권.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무것도 나 이렇게 저기 정책적 개념이 없는 도지사는 아까 임진왜란 이후에 처음 봅니다.
음.
<laughs>
<laughs>
그 도지사 소속이 국민의힘인가요?
야.
제주도 도지사가?
아. <laughs> 아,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민주당이구나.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변호사님. 예.
나는 좀 하마터면 정유재란이라고 할 뻔했어.
음, 음, 음.
임진왜란 잊어먹어갖고.
아이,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거 아주 심각한 겁니다, 이게. 그리고 3기가라는 건 지난번에 잠깐 보겠습니다. 3기가. 우리 전력, 제주도 전력 수량이 1기가 조금 넘어요. 이번에 폭염 때문에 통상할 때 작년까지는 1기가였어요.
예, 예. 음,
이거 3기가란 말입니다.
음, 음.
이 나머지 1기가 다 이거 뭐 우리가 풍력으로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게 뭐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풍력 발전 이게 신재생에너지는 그러면 여기서 1기가를 쓰려면 1기가에 상응하는 우리 화석 연료에 준하는 발전시설이 비상발전시설이 있어야 돼요.
음. 아, 그게 원래 시스템이 그런 거구만요, 그게.
그다음에 예를 들면 알기 쉽게 태양광 낮에 우리 평균 제주도 하면 3시간 남짓해요.
어. 예. 예.
태양광 우리
태양광을 돌릴 수 있는, 예.
그 외의 시간은 다른 걸로 해야 되잖아.
노는 거죠, 뭐. 예, 예, 예.
다른 전력이 그만큼 있어야 된다고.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를 단계별로 조금씩 올리면서 쭉 정책적으로 정부에서 해나가는데 느닷없이 제주도에만 3기가 하겠다.
예, 예. 음.
총 전력 수요량이 3배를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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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그야말로 장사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전력 장사.
음, 음, 음.
그러면 어디서 사갈 데 있나요? 육지에서 사가야 되잖아요. 육지에서 신재생 에너지 이 증산이 쭉 되면 이거 어디가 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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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장기적인 정책 검토도 해야 되는 과제를 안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도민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돼요.
설명을 해줘야 된다. 네.
바닷길에 어류가 저 전자파 있으면 어류가 피해 보는지 안 보는지 이거 전 세계적으로 이거 과학적으로 검증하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이렇게 해도 막무가내로 그렇게 업자를 만나도 괜찮은 건가요?
뭐 업자는 <laughs> 만날 수는 있겠죠. 근데 내가 직접 찾아가서 만나는 거하고 그쪽에서 이쪽으로 찾아와가지고 한 번만 만나 주십시오 해가지고 사업 설명을 하는 거하고 다르겠죠.
그렇죠. 내가 이런 에키노르가 아마 저 애월쯤에 있는 줄 알았나 봐.
예.
여기 저 서귀포 쪽에 저 중국 업체도 찾아가 보니까 저 찾아오는 행정 백통신원.
그렇죠. 백통신원, 백통신원. 예. 아니, 얼마나 business friendly 합니까? 직접 사업자를 찾아가가지고 얘기도 들어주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실의 여사하고는 정말 딱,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장소에 딱 와 해가지고,
예, 비즈니스가 친화적인 건 맞는데요.
예.
영어 짧아서 한글로 나오면 friendly한 건 맞는데 비즈니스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예. 예, 예, 예. 아, friendly기만 하고 비즈니스는 뭔지 모른다. 예,
그냥 본말이 전도됐다.
예. 예, 예.
너무 어려운 말 써지네.
아유, 지사님, 다음부터는 집무실로 찾아오라고 하십시오, 사업자들. <laughs>
그런 거는 어떤 업체인지 알고 싶으면 실무진 보내는 거잖아요. 업체를 단지 파악하고 싶으면
그렇죠. 뭐 그 실무진들끼리 협의를 마치고 그리고
실무진에서 타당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때 액션을 취하는 거지.
그쵸, 그쵸.
초창기부터 무턱대고 찾아가서 이거 어떤 회사입니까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보통 이제 지사님이 가면은 한 80% 정도는 뭔가 결정이 되고 메이드가 된 다음에 이렇게 가가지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한번 보고 이렇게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 가서 에키노르 본사에서는 식당 없나?
예.
백통신원에서 밥 <laughs> 서삼 뭐 밥 먹고 와던데 거기에서도 밥값 내고 영수증 가져왔나?
아이고, 아이, 그래도 뭐 열심히 해보겠다고 하니까, 예, 좀 봐주십시오, 좀.
역시 주당이세요.
주당?
네.
좀 그렇게 술을,
대한민국 백성 아니잖아. 백성이잖아요.
예, 예.
백성 민자에서 민주당.
아, 우스갯소리 한번 했습니다.
이제 방송 끝냅시다.
아, 네.
예, 아저 민주당은 아니고요. 예. 아 그리고 예.
오케이. 그만 안 하고 또 해요.
아, 요 하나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를 위한 주민투표 건의 7월 말에 그 제주도가 행안부에
예.
했지.
했거든요. 근데 행안부가 아직까지도 지금 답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뭐 늦어도 이번 달 안, 다음 달 초까지는 이게 어쨌든 주민투표 여부가 빨리 결정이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하는 거는 오영훈 지사 생각일 뿐이고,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주도의 플랜대로라면, 예.
제주 오영훈 지사의 플랜이고 왜 오영훈 지사의 플랜에 맞추려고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요거 저 행안위 국감에서 좀 약간 좀 SOS를 친다라고 하는데 이거 좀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풀릴 것 같습니까?
안 풀린다고 봅니다, 저는.
예, 안 풀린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재정이 지금 적자잖아요.
예.
이거 재정 늘어나는 거잖아요. 단순하게 얘기하면.
예.
이 어려운데 이 긴축 재정 하는데 지자체 또 만들어서 이거 비효율적 예산이 상당 부분 더 들어가는데 타이밍상으로 안 좋다.
그럴 수 있죠. 예, 국가 정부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죠. 네.
그리고 지난번에도 내가 누누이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도민들이 뭐가 뭔지를 몰라요. 설명 먼저 해라.
네, 네.
왜 짜여진 정치 일정, 오지사의 정치 일정이 만들어서 뭐 10월 중에 대답을 받아야 된다. 그거 무슨 저 중앙정부에서 두둔하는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장의 저 일정에 맞춰서 가부를 통지해 준다. 이거는 정치의 기본, 행정의 기본을 모르는 것이라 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거 진짜 마지막. 요거 진짜 마지막. 그 국정감사 열리는 것처럼 제주도의회에서도 이제 월요일부터 행정사무감사 지금 진행을 합니다. 이것도 나름대로 도의회에서는 1년 농사를 하는 건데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는 그래도 좀 요런 내용들을 좀 살펴봐 줬으면 좋겠다. 아까 에퀴노르 얘기를 많이 하셨으니까 혹시 다른 아이템으로 혹시 도의회가 좀 요런 거 좀 살펴봐야 된다.
지금
이런 거 혹시 있습니까?
뭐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이영 나온 김에 저 수망리 저 태양광 하잖아요.
아, 그거는 지금 예, 일단 부결됐습니다.
뭐가 부결됐다고.
도시계획, 요번에 뭐였더라? 아무튼, 예, 그건 잠깐 지금 보류가 됐습니다, 지금.
예, 보류되지 않을 근본을 타치해달라.
예. 아,
그것도 거기에 3만 내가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듣기로는 3만 그루 나무를 이식하는 걸로 환경 조건부 달아서 환경평가가 통과됐다는데 이 3만 그루 나무를 베는 거는 응?
네네.
지금 자꾸 시비하는 제2공항 관련 숨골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게 훨씬 더 위험한 겁니다.
음, 음,
환경적으로는. 왜 이런 거에 똑같은 가치를 두고 문제 제기를 안 해주느냐. 그다음 두 번째로 우리 제주도에서 민생하면 제일 어려운 게 물론 전국적으로 소상공인이 어려운 건 누구나 다 아는 일이겠지만은 제주도는 기반이 그래도 서민들이 기반이 1차 산업입니다. 1차 산업에 대한 발전 계획, 지원 계획 이런 거가 보이질 않아요.
음, 음.
내가 기회 있을 때마다 도의원들한테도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지만은 잘 모르기도 하고 관심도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우리 이거예요.
1차 산업. 예.
우리 요소수 대란이 일어났을 때 요소 비료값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요소수 대란 이전에 10,000원 했어요. 20kg당. 그런데 네, 지금 그게 원래 3만 원 가까이 가요.
야, 역시 진정한 농민이십니다.
그래서 정부 보조하고 농협 보조하고 해서 13,000, 4,000원에 하는데 30, 40%가 농민 입장에서 오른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1차 산업 경쟁력을 갖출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우리 역사상 유례없는 폭염이잖아요. 농작물 피해가 아주 심각해요. 그다음에 어장 피해가 심각해요.
네네.
거기도. 예.
예, 예.
이거에 대한 지원 대책.
음, 지원 대책.
앞으로 정책적 어떤 방법으로 육성할 것인지 이거에 대한 대책은 반드시 필요한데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
지금 감귤도 많이 안 좋다면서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1차 산업 감귤 뭐 할 거 없이 다 안 좋습니다.
뭐 날씨 이 정도 되면
과일이 막 갈라지고, 예, 예.
다 안 씁니다. 양어장 피해 뭐 그냥 일반 어류들 안 잡히잖아요.
아, 예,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대책, 정책적 대안, 방향 전환 이런 거.
예, 예. 음, 예, 예.
이런 거에 대해서 도정에서 특별팀을 만들더라도 그걸 해야 되는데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무슨 섬식 정류장 도입해가지고 양문형 버스 뭐 한다 이런 거 할 때가 아니구만요.
예, 수소 트램 이런 거 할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예. <laughs>
그리고 게다가 그 변호사님
좀 걷기 무슨
예. 예.
걷기 대회 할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말씀에 한 가지만 더 이렇게 하면 저는 이제 이런 부분도 잘 보이지 않는 부분 같지만 1차 산업이나 뭐 3차 산업이나 지금 이제 인력난들이 구직난도 힘들지만
음,
1년 안에 신경.
인력난도 심각한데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왜냐하면 외국인 노동자들이 지금 취업 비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오면 6개월 관광 비자 결국은 불법 체류자로 전락을 하거나 뭐 도망가고 이렇게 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외국인 노동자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충분히 행정적으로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취업부자 확대, 법무부와 협의해서 취업부자 확대하면 되는데.
뭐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좀 그 인력 수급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지금 사실 일상 속에서 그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또 소상공인들 식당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들이 예를 들면 이제 금방 다가오는 귤 수확철이나 이럴 때는 일하던 아줌마가 갑자기 며칠 동안 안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귤 따러 가면
어,
맞아요.
맞습니다.
돈이 더 되니까 이때 대체할 이게 아무 뭐가
예.
식당 아르바이트보다 일당을 더 많이 주니까.
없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시기적으로 이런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시스템으로 좀 이렇게 인력 공급에 대해서 그쪽 좀 취약한 그 산업 부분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어떻게 이게 순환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도 이번 그 행정감사 때 좀 지적을 잘 해서 그 도정에서 잘 좀 그 시스템을 장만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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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소상공인 그 관계 그 저기 펜션업자들 이분들의 지금 대기업 위주로 지금 뭐 리조트를 대단위로 해주면 이게 직격탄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펜션을 합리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숙박시설이 남아돌아요. 숫자 개념으로만 접근하면.
예, 그렇습니다. 예, 숫자로만 보면 남죠.
그렇지.
예, 굉장히 남죠.
그러면 굉장히 남는데 왜 대기업을 갖고 저렇게 뭐 하나 천실한다며요.
예, 거의 천실입니다.
그래.
예.
이거 아무런 우리 제주 경제에 도움 안 되거든요. 이런 걸 왜 추진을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문제 제기, 이런 것이 도의원들이 해야 될 역할인데 지켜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 그 관련 내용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정리해가지고 저희가 다음 변정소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방에서 외치는 정치 소도리 변정소 20회 순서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정치 이슈를 지역의 시선으로 그리고 좌와 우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청취자 여러분들께 균형 잡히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많으신 허용진 변호사님 그리고 문윤택 교수님, 오늘 두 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못하신 말씀 있으시면은?
예, 고맙습니다.
아, 못하신.
이거 하려고.
<laughs> 예.
저기 저도 그 날씨가 갑자기 확 그 정말 사상 최악의 더위에서 갑자기 며칠 새 추워져 가지고 그 저기 감기가 들었는데 도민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러니까 말입니다. 예.
건강 요즘 같은 때 아프면 큰일 납니다. 의료대란 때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허 변호사님처럼 운동 열심히 하시고 그 마음만이라도 풍성한 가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참 두 분을 통해서 오늘도 참 재미있는 토크, 성장하는 토크였습니다. 자, 저희는 2주 후 20일의 방송에서는 아마 허용진 변호사님과 문윤택 교수님 두 분의 듀엣곡 이용의 잊혀진 계절을 들으면서 찾아뵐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노력해야죠.
자, 두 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